아이돌 하나하나 집중적으로 소개해드리는 알아봅시다 아이돌 마스터TV의 스밍힐입니다. 얼마 전 교토 출신 아이돌 시오미시코를 소개해드렸는데 역시 그래도 데레마스에서 교토하면 생각나는 아이돌이 한 명 더 있죠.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돌은 코바야카와 사에입니다. 코바야카와 사에는 모바마스의 시작과 함께 등장한 초기 아이돌이며 교토 출신이자 교토 사투리가 아주 인상적인 아이돌입니다. 이런 교토 사투리와 행동으로 인해 사에만의 느긋하고 화사한 면이 부각되는데 덕분에 사에왕이라고 불리기도 하며 많은 아이돌들의 높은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사에의 겉모습을 보면 일본의 가련하고 청초한 이미지인 야마토 나데시코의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돌로 생각되기 쉬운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교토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마이코 수업을 통해 사에는 일본의 전통 무용과 노래는 물론 꽃꽂이의 다도를 배웠으며 이렇게 여러 기회를 배운 사에는 본인의 능력이 세상에서도 통하는지 시험받고자 부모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혼자 교토에 상경하여 오디션을 통해 아이돌이 됩니다. 이 부분을 통해 청순가련한 외모와는 달리 코바야카와 사에는 자신만의 주관이 아주 뚜렷하고 당찬 모습도 가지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돌 의상과 무대가 본인에게는 다소 생소하였기에 많이 어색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자신만의 능력을 키워나가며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사에만의 개성을 지닌 아이돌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이나 커뮤니티를 보며 분위기를 잘 읽고 사람을 꿰뚫어 보는 눈을 가지고 있는 걸로 묘사되기도 하며 의외로 장난스러운 모습도 보여주는 귀여운 아이돌입니다. 그래서인지 2차 창작에서는 출신지는 물론 개성마저 교토와 관련이 많기 때문에 일본 한정으로 겉과 속이 다르다는 교토 사람이라는 개성이 붙어 사에 또한 사실은 속이 검은 아이 속성이 붙기도 했는데요. 데레스테 커뮤니티를 통해 이런 속성을 간접적으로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laughs> でも私、そんな사에ちゃんも優しくて素敵だなって思うよ。うんうん。そうやろか。そうどすやろ。ほんまに、京都人がみんな性格悪いだなんて、誰が言うたんやろな。うちはこんなにええ子やのにな。
모바마스 초기 같은 교토 출신이라는 공통점으로 소바 나츠미, 사주 유키미와 엮이다가 새로이 등장한 교토 출신 슈코의 등장 이후에는 하고로 모코마치라는 유닛명을 얻으며 슈코와 엮이는 경우가 많아지고 슈코가 성우를 배정받은 후에는 매직아워를 통해 이들의 친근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 1월 10일 드디어 하고로 모코마치의 악고 비니 하이리 이로도리오 우가츠가 등장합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교토 출신이라는 점 말고는 개성이 너무 달라 접점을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에의 슈코가 아직 친해지기 전부터 묘사되는, 즉 과거의 현재를 오가는 아코 커뮤니티를 통해 둘만의 관계가 조금 더 자세히 묘사되는데, 얌전한 모습과 달리 승부욕이 뛰어난 사에의 모습, 그리고 또 그 모습을 조용히 챙겨주는 슈코의 모습과 사에나 슈코 이둘 역시 모두 부모님과 갈등이 있었다는 점까지 겉모습만 보면 완전 다른 둘이지만 속은 많이 닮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아이돌과의 관계는 핑크체크스쿨에서 활약 중인 코히나타 미호와 친분이 있기도 하는데요. 모바마스 초창기 미호의 대사에서 사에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데 이게 그 당시에는 자매관계인 미카와 리카를 제외하고는 흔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 후 이둘은 유닛으로 활동하기도 하고 애니메이션에서 함께 나와 친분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한 유닛인 카와이 보쿠토 야큐도스에로 코시미즈 사치코, 히메카와 유키와 엮이기도 하는데요. 과연 사에의 이미지에 가능할까? 라고 생각된 예능돌의 모습을 우수하게 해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멜로이엘로의 미즈모토 유카리와는 나이, 생일, 속해있는 타입이 모두 같은 공통점이 있는데도 좀처럼 함께 있는 모습을 볼 수 없다가 데레스테 아이크루시의 이벤트에서 만나 친해지기도 했습니다. 교토의 전통 미인이라는 개성이 신데렐라걸즈 내에서 독보적이라는 점과 여러 매체에서의 활용도가 높다는 점, 그리고 2014년 2월 28일 성우가 배정된 첫 SR이 등장한 이후에는 담당 성우인 타치바나 리카의 의지와 높은 참여도로 인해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달 뒤인 4월 30일 코바야카와 사에의 솔로곡 꽃비녀가 신데렐라 마스터를 통해 발매가 되었는데요. 콘치키칭 하나로 엄청난 중독성을 보여줍니다. 데레스테 1컷 만화에 의하면 콘치키칭은 기원제의 박주소리를 뜻한다고 하는데 이게 엄청나게 중독성이 있기도 하고 국내에서는 콘치킨집이라든지 꽁치김치라든지 바다 건너 외국에는 콘치킨치즈라고 들리기도 해서 데레마스나 사에를 몰라도 콘치키칭을 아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코바야카와 사에의 인지도에 큰 영향을 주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おこしやすお月様はんなりと。
그리고 콘치키칭의 강렬함에 다소 묻히기는 하지만 꽃비녀와는 다른 분위기를 보여주는 사에의 두 번째 솔로곡 박홍 역시 정말 좋은 악곡입니다. 두 악곡 모두 이별과 그리움이라는 주제의 공통점이 있습니다만 꽃비녀에서는 전혀 볼 수 없었던 일본의 전통적인, 즉 사에만의 개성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악곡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처럼 꾸준한 활동과 인지도에도 불구하고 이상하리만큼 총선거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CM 발표가 있었던 3회차 중간 결과에서 47위로 잠시 들어왔다가 최종 결과에서 순위권 밖으로 밀려나고 4회 총선에서 중간 결과 타임 내 15위를 한 이후에는 6회 총선까지 단 한 번도 순위권에 진입하지 못하였는데요. 신데렐라 걸즈를 애니메이션 혹은 데레스테를 통해 처음 접하신 분들은 사회 순위에 많이 놀라워하기도 합니다만 총선이라는 게 모바마스에만 진행되는 이벤트이고 모바마스뿐만이 아닌 다른 매체를 통해 신데렐라 걸즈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저 총선 순위 하나만 가지고 아이돌을 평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바야카와 사에의 담당곡으로는 콘치키칭으로 유명한 꽃비녀와 또 다른 솔로곡 박홍, 큐트 주얼리즈 2탄 파스텔 핑크 사랑과 즐거운 파티나이트가 있으며 데레마스 애니메이션 블루레이 디스크 수록곡 아이쿠루시에 참여했습니다. 데레스테에서는 이벤트를 통해 쇼코와 코우메의 듀엣곡인 루나틱쇼를 함께 불렀으며 데레스테 오리지널곡 벚꽃 필 무렵에서 사에만의 매력을 마음껏 뽐내기도 했습니다. 슈코와의 듀엣곡인 하고로 모코마치야코 데레스테를 통해 공개되었으며 마스터 시즌 겨울편에 수록된 화이트 어게인에 참여했습니다. 커버곡으로는 빌리 반반의 싱글 또다시 당신을 사랑하고 있어를 커버하였습니다. 오늘 마스터TV에서는 코바야카와 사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개성을 지닌 아이돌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